さすが.
미스터. 미스터.
자, 지금 미에현 여행 첫 일정으로 스카이라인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예.
뭐라고 했지? 이세 스카이라인?
그런 것 같아.
그 정상에 이세를 일망할 수 있는 그 전망대 같은 곳이 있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스카이라인. 저 앞에 보시면은 이세시마 스카이라인이라고 적혀져 있네요. 우후. 미호도 처음이지?
어, 맞아.
우와 우와 우와! 스카이라인. 아, 여기서 이제 돈을 내고. 호호. 자, 돈도 냈겠다.
네.
올라갑시다. 미호 갑자기 드리프트 하면 안 돼.
네.
<laughs> 뭔가 드리프트 하고 싶은 <laughs> 그런 길이긴 한데 마치 이니셜 D에 나올 법한 그런 길이에요.
어, 맞아. 응.
미호 재밌지? <laughs> 미호 진짜 이니셜 D 하는 느낌이지. <laughs>
어?
오오오. 오!
일단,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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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이거 봐봐.
이게 뭐야? 글자야?
응.
이세시마 스카이라인. <laughs> 와, 미호 여기 대박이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여기 지도가 있는데 지금 눈앞으로 보이는 게 이세시고요. 한번 내려가 볼까요? <laughs> 의자도 있어요, 여러분. <laughs> 와우.
대박. 혹수.
곡선.
밑에,
<laughs> 아이, 곡선 같아.
응.
<laughs>
하는데.
그런 것 같네. <laughs> 이렇게 경치 좋은 데 와가지고 <laughs> 곡성 얘기하고 있어. <laughs> 날씨도 좋고 경치도 좋고.
맞아. 산천에 갈까?
네. 바람이 <laughs> 장난 아니야. 여러분, 정상은 정상대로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네요. <laughs> 여기 기념사진 찍으라고 오다이도 있네요. 위로 올라가면은 우후. 이야, 아까랑 또 다르다. 이제 이쪽이, 그러니까 일로 쭉 가면은 저기 도쿄 쪽으로 갈 수 있겠네. 여러분 주변 보시면은 이런 느낌이에요. 하.
오, 뭐.
그리고 여기는 아사마야마?
응.
아사마야마라고 읽어 이거?
어.
해발 500m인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는 전망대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매점 같은 데도 있고 뭐 화장실도 있고 그렇네요. 진짜 뭐 관광지네, 관광지.
왕관지.
좋겠네 여기. 이대로 쭉 따라서 올라가면은 후지산이 보인다고 돼 있네요.
응.
200m. 아, 200km.
<laughs> 바로.
200m.
<laughs> 완전 가까워. <laughs> 네, 200km예요, 200km. 근데 진짜 여러분 여기 오실 때는 따뜻하게 입고 오세요. 너무 추워요. <laughs> 미호 전망 아시유래. <laughs> 우와. 아, 여기 올라오니까 더 잘 보이네요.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아, 저거구나. 아, 이런 게 있으니까 돈을 받는구나. <laughs> 여러분 여기 보시면 <laughs> 여기 솔직히 온천물인지 그냥 따뜻한 물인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렇게 발을 담근 채로 앉아서 전망을 볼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네요. 우와, 신기하다. 그리고 뭐 요금은 자율적으로 저기다 넣으면 되는 것 같아요. 어른은 100엔, 아이는 50엔.
혼자 해봐.
나? 아, 아니야, 괜찮아. <laughs> 솔직히 귀찮아. <laughs> 발 닦을 수건이 없어. 안 귀찮으신 분들은 이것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응, 맞아.
지금 여기 보시면은, 예, 김이 계속 모락모락 나거든요. 따끈따끈할 것 같아요. 미호 안 해?
나 괜찮아.
에? <laughs> 또 이쪽도 볼 수 있네.
360도. 뭐, 수고했었어.
와, 이쪽은 또 이제 남쪽이네, 남쪽. 완전 남쪽이네. <gasps> 우와.
아,
또 절로 해가 뜨는가 보네요. 우와. 아, 그럼 여기 새해에 사람들 많이 오겠다.
응, 응, 응.
그지?
맞아, 맞아.
1월 1일에 사람 진짜 많이 오겠는데.
응, 응,
또 그런 명소기도 하겠네요, 여기는. 웬 우체통이 있어. 여러분, 일본 갬성 우체통. 아, 좋다. 날씨도 좋고.
어.
그지?
맞아.
잠깐 몸도 녹일 겸 요 안에 매점에 가볼까요?
응.
아, 이러면 또 간식거리를 파는구나. 커피도 있고 아이스크림도 있고. 자, 간단하게 뭘 좀 먹고 나서 기념품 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이세에서 유명한 이세 우동이라고 하는데 얘는 국물이 없어요. 국물이 아니라 이런 뭐야, 약간 양념 같은 소스 같은 곳에다가 찍어서 먹는 그런 우동인 것 같아요. 저도 처음 보는데 <laughs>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약간 간장 같은 느낌.
응.
면이 엄청 굵어. 식사 같은 느낌보다는 간식 같은 느낌?
음. 달라?
오, 진짜 간식 같은 느낌이야.
오,
<laughs> 오, 맛있어.
うまい。좋아. 두 정도 먹을 수 있는 것 같아.
아, 그지, 그지. 맞아, 맞아. 나 충분히 한 3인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멋있는데?
오, 관광지답게 이런 선물 파는 코너도 있어요. 어제 찾고 찾던 그 지방술 여기 있네. 아, 사야지. <laughs> 애비 있어?
이세비.
아. <laughs> 새우 있냐? 역시 이런 산리오 콜라보는 빠질 수가 없죠.
그거 너무 집에 있었어.
아, 이거 있는 거 있었어? 아, 할머니가 사줬어. 그리고 역시 이세에비를 활용한 여러가지 상품들이 있네요. 우와, 이세에비 포타주 스프.
뭐야?
스카이라인 끝났습니다.
맞습니다.
잘 봤습니다.
잘 봤습니다. 지금도 보고 있습니다.
아, 네, 지금도 <laughs> 기념품도 이것저것 샀습니다.
<laughs> 갔습니다.
자, 먼저 맥주. 네, 그 다른 캠핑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그 지방에 가면은 그 지방에서 파는 술을 한번 먹어보고 싶거든요.
맥주. 응.
그래서 이세에서 만든 맥주 샀습니다.
예.
그리고 스티커.
오, 귀여워.
<laughs> 이 투어링 여기 오시는 분들한테 기념될 만한 그런 스티커인데 그냥 예뻐서 샀어요.
응, 아까도 있었지.
투어링 오시는 분들 있었어요, 여기.
어.
그리고 뭐 여행 온 거나 다름없기 때문에 미호 부모님께 드릴 선물도 샀어요.
<laughs>
가리비를 약간 그 술안주나 그런 식으로 해놓은 건데 맛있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샀고, 이거는 이세차를 활용한 뭐 과자라고 해요.
음.
이렇게 샀습니다.
이거는 <laughs> 뭔가 재밌게 보여서.
<laughs> 재밌게 보였었어?
<laughs> 저랑 마이랑.
네.
그리고 짠! 이거는 운짱한테 <laughs> 이번 여행 고마운 마음으로.
감사합니다. <laughs> 왜 네가 고마워?
<laughs> 고맙지.
나도 미호한테 고맙지.
<laughs> 위스키.
예, 이름은 카미지라고 하는데 여기 이세에서 만든 위스키라고 해요. 아, 예.
<laughs> 그리고 나 보통은 그런 거 안 사는데 너무너무 귀여워서 샀습니다.
감사합니다.
짠. <laughs>
저는 살 줄 알았어요.
귀여워, 뭐야 이게. 아, 너무 귀여워. 뭐야 이게.
<laughs> 완전 대만족이네.
<laughs> 응.
다행이다.
어.
<laughs> 역시 이렇게 기념품 파는 데 오면은 흑우가 되는 것 같아요.
맞아.
자, 그리고 지금 시간이 이제 1시쯤 됐는데 또 이세 하면은 이세진구.
응.
예, 한자를 그대로 읽으면은 이세신궁이라고 하는데 또 거기를 한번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laughs> 솔직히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그냥 사람들 따라가고 있어.
이거 맞아.
<laughs> 아마 맞겠지. 이런 데는 그냥 사람 따라가면 돼.
맞아.
거의.
여기 같아. <laughs> 여기 같아. 이쪽 맞지? <laughs>
현대 가는 사람들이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아, 봉지. <laughs>
뭔가 사는 봉지.
아, 그렇네. 봉지 든 사람들이 가는 곳이 주차장, 아무것도 안 든 사람들이 가는 곳이 이세진구. 천재인데. <laughs> 아, 근데 아쉽게 날씨가 조금 흐려졌어요.
괜찮아.
그래, 뭐 괜찮아. 미호, 나 여기 알아.
어.
미호, 나 기억났어. 이거 여기. 미호, 여기서 사진 찍은 거 있잖아.
찍었어?
어, 찍었어.
나랑?
어.
진짜?
야, <laughs> 나 이 다리 기억나. 미호 사진 찍었어.
찍는 것 같아.
<laughs> 여러분, 제가 사진 찾아내가지고 여기다가 <laughs> 올려드릴게요. 저는 거짓말 하지 않았습니다. 와, 정말 다양한 가게들이 많이 있네요. 선물 파는 데도 많고 카페도 많고.
배고파졌어.
아, 배고파졌어? <laughs> 어? 미호, 스타벅스. 여러분, 이세 스타벅스는 이런 외관 가지고 있어요. 교토에도 저런 스타벅스 있잖아.
응, 맞아.
그지?
우리 갔잖아.
맞아.
너무 心惹かれるもんいっぱいある。
<laughs> 미호가 계속 양옆을 왔다 갔다 보고 있어. 어, 미호 여기다.
어.
예전에 미호가 여기서 난 넥타이 사줬잖아. 기억나? 와. 와. 진짜 관광지다. 여행 온 느낌 나. <laughs> 미호 왔어.
왔어.
어, 도착했어. 맞아. 도착했습니다.
했습니다.
이제 이 안으로 들어가면은 이세진구가 나오는 거죠.
맞아.
가봅시다. 예. 와, 멋지다. 정말 이 안에 보시면은 너무너무 잘 꾸며놨어요. 깔끔하게 예쁘게 되겠네요.
너무 귀엽성이네.
갬성이야?
어.
<laughs> 아, 그리고 진짜 크다. 역시 저번에 봤을 때도 느꼈는데 엄청 커. 그냥 본궁까지 가는 데만 해도 한참 걸어.
응.
그지?
진짜 다 걸면 하루?
그 정도로 커?
아, 이거.
아, 이런 거 다 그러면은, 아.
그렇지 않아?
에? <laughs> 지가 얘기해놓고. 이세진구는 그 다른 신사에 있는 운세 뽑기 그런 건 없고요. 대신에 부적을 팔고 있습니다. 여기는 운세 뽑기가 없더라고요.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우와.
와, 뭐야 이거. 뭐야 이 나무. 야, 미쳤다. 와, 진짜 크다. 근데 이 나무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나무도 다 커.
응.
오, 미야, 이것도 완전 커.
어.
와.
우와. 이런 식으로 못 들어가게 보호를 해놓은 거 보니까 보호수 같은 그런 느낌으로 관리를 하고 있나 봐요. <laughs> 지금 와 크다 하고 보니까 여기 옆에도 커. <laughs> 우와, 진짜 대박이다. 이 진구 내에서 계속 관리를 하니까 이렇게 잘 크나 봐.
응.
그지? 여기다 여기. 우와. 여러분 여기 안에는 촬영이 불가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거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까 그 우리가 예전에 여기서 찍었던 사진 보여줬잖아.
응.
와, 나 진짜 살 많이 쪘다. <laughs> 좋은 거야?
좋은 거 아니야? 응.
그리고 여기 이세진구는 일본의 여러 가지 신들 중에서도 가장 위에 있는 신이라고 할까요? 일본을 만든 창조신을 모시는 그런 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은 뭐 단군 할아버지를 모시는 그런 곳이라고 뭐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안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갑자기 눈이 너무 많이 와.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진짜 미쳤다. 여러분 지금 다 보고 나서 이세진구로 나왔는데 눈이 너무 많이 와요. 가자 가자.
맞아. 재밌어.
<laughs> 재밌어? <laughs> 그래도 다행이다. 이 핸드폰으로 찍을 수 있어서 다행이다.
맞아.
와! <laughs> 와! 자, 이제 아까 지나왔던 그 오카게 요코초에서 살 거 사고 그리고 어디 좀 들어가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가겠어.
<laughs> 이세진구 끝났습니다.
고맙습니다.
아까 보셨던 영상 이후로 한 2시간 정도 계속 눈이 내렸는데 지금 좀 그쳤어요. 지금부터는 온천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자, 지금부터 근처에 있는 온천에 가서 좀 피로를 풀고 그런 뒤에 오늘 또 저녁에 먹을 장을 봐서 캠핑장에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돌아왔습니다. 제가 원래 예상했던 것보다 한 두세 시간 더 늦게 귀가를 하는 바람에 조금 꼬였어요. 원래는 오늘 저녁 메뉴를 이세에비라고 약간 랍스타 비스무리한 정말 고급 식재료가 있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이세에서는 유명한 식재료인데 이제 그걸 써서 한국 라면을 끓여 먹으려고 했단 말이에요. 한국에서 흔히 얘기하는 그 랍스타 라면이죠. 그걸 하려고 했는데 안 팔더라고요. <laughs> 일반적인 뭐 슈퍼라든지 그런 데서 이제 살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이세에비를 사려면은 좀 제대로 된 수산시장 이런 데 가야 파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뭐 먹지 하다가 <laughs> 미호가 찾아가지고 사온 게 있습니다. 鶏焼いて食べたらええやん. 즉 한국말로 하면은 닭고기 구워서 먹으면 된다 이가.
뭐 이 정도? 이런 느낌의 소스예요. 소스 이름이 그래요, 진짜.
<laughs> 맞아요.
미에현에 있는 쯔라는 곳에서 이제 유명한 소스인가 봐요. 요걸 써가지고 닭고기를 <laughs> 구워가지고 그냥 그렇게 이번에는 캠핑 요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냥 그렇게 <laughs> 먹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은 국물이 없기 때문에 국물은 일본에서 파는 <laughs> 찌개 국물 뭐 이렇게 간단한 게 있어요. 요걸로 이제 국물을 대체하고 그런 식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배고프지?
배고파. <laughs> 배고파.
배고파. <laughs> 약간 이게 된장 소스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자,
닭고기 구워서 먹으면 된다, 아이가.
된다, 이가 갑니다. 오, 완전 걸쭉하이.
응.
오, 오.
오!
아, 이거는 에이, 맛있지, 이거는. 그리고 닭고기만 하면은 좀 아쉬우니까 양배추도 조금 같이 구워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양배추만 있으면 좀 서운하니까 <laughs> 버섯. <laughs>
이거 마음에 들면 사러 가야겠네.
오늘 먹어보고 괜찮으면은 진짜 내일 집에 갈 때 사서 가야지. <laughs> 자, 익을 때까지 기다리면서 아까 그 스카이라인 정상에서 샀던 이세 맥주, 저는 이거 마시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짠! 수고하셨습니다.
완전 맛있어.
오!
오. 아, 역시 술은 공복이지. <laughs> 미호 한번 후 해주세요. 자, 여러분, 이게 이번에 만든 <laughs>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해주세요. 자, 여러분, 이번에 캠핑 <laughs> 야, 나왔다, 야.
어디 갔어, 럭이야.
<laughs> 완성품입니다, 이게. 자, 요거를 반찬으로 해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국은 네, 이런 느낌입니다. 자, 한잔하고 먹읍시다. 짠.
맛있네.
완전 맛있다. <laughs>
진짜 달짝지근 것 같네.
보통 이런 식의 일본의 소스를 데리야끼 소스라고 많이 부르는데 또 그거랑 좀 달라요.
응, 응.
생긴 거는 데리야끼 소스랑 비슷한데 조금 더 달짝지근하게 특화된 느낌? 닭고기 구워서 먹으면 된다 아이가 라고 했는데 닭고기 아니어도 이거는 아무따 소스예요.
응, 응, 응.
솔직히 갑자기 정한 거라서 그렇게까지 크게는 기대 안 했는데 야, 이거 괜찮은데요, 진짜.
응. 응. 응.
자, 이거는 바로 2탄 굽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2탄도 끝났습니다.
예.
예. 이거 배불러?
조금.
<laughs> 자, 많이 먹을게요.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미호도 나중에 많이 드세요.
응.
혼자 보고 있으면 <laughs> 먹고 싶네.
자, 이번 2박 3일 캠핑 중에서 오늘이 밤은 마지막 밤인데 이렇게 천천히 미호랑 술 한잔 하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내일 아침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주무세요.
자, 저희는 지금 텐트 정리도 다 했고 접수처에서 체크아웃도 하고 이제 돌아가는 길입니다.
아침에는 커피 한 잔도 하고.
맞아. 배는 그렇게 안 고파서 그냥 간단하게 커피랑 빵만 먹고 그렇게 시간을 보냈네요.
슈크림.
아, 슈크림. <laughs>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희들은 이 캠핑장 정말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또 다른 계절에 여기 또 오고 싶다는 그런 얘기 했거든요. 한번 찾아보고 봄 아니면은 저기 가을? 가을이 정말 예쁜 것 같기 때문에 또 가을에 한번 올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2박 3일의 캠핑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누웠어.
딱 지금.
<laughs>
자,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저희가 다른 길로 집에 가고 있었는데 도중에 너무 예쁜 곳이 있어서 좀 급하게 내려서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뭘 봤냐면은 바로